이천이십오 년에 새롭게 출시한 AI Q 구천 홈멀티형 에어컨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진짜 쾌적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 삼성 이천이십오 년 신형 AI Q 구천 에어컨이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거든요. 에어컨은 설치를 하는 과정이 추가되기 때문에 구매를 서둘러야 해요. 이십오 년 제조 모델이며 삼성전자 직배송으로 꼼꼼한 설치와 친절하신 삼성 기사님들이 배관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해주시고 로켓 설치로 믿을 수 있는 곳 딱 골라놨으니 오늘 무조건 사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궁금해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현재 설치 예약으로 인해 빠르게 품절이 예상되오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실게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백칠십칠만 오천칠백 원인데 와우 할인 삼만 오천오백이십 원 받고 여기에 카드 즉시 할인 십만 이천 원 혜택까지 받으면 단돈 백육십삼만 팔천백팔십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최대 십팔 개월 무이자 할부로 결제하면 월 구만 원대에 get할 수 있고 거기에 쿠팡 캐시 만원도 적립해준다니 완전 개꿀인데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십삼만 칠천오백이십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나중에 후회 마시고 꼭 구매해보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시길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최신 핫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어요. 여름 고민, 삼성 AI Q 구천 홈멀티 에어컨 하나면 끝. 왜 삼성 AI Q 구천을 선택해야 하는지 네 가지 핵심 포인트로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째, 가성비. 무풍 클래식 대비 큐 구천은 스탠드와 벽걸이 세트 구성에 AI 기능까지 갖췄는데 백만 원대 가격으로 출시돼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전기료 부담도 줄여주니 실속형 소비자에게 딱이에요. 둘째, AI 쾌적. 에이아이가 온도, 습도, 사용 패턴을 스스로 학습해 공간과 생활에 맞는 맞춤 냉방을 제공합니다. 수면 패턴까지 인식해 밤에는 조용하고 쾌적하게, 낮에는 빠르게 시원하게 바꿔줘요. 갤럭시 워치, 링과 연동하면 수면 감지, 자동 운전까지 지원합니다. 셋째, AI 에너지 절약. 스마트싱스 앱에서 AI 절약 모드를 실행하면 상황별로 최대 삼십 퍼센트 바람문을 한 개만 쓸 땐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소비 전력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무풍 모드 사용 시엔 최대 칠십칠 퍼센트까지 절약되니 전기료 걱정 끝. 넷째, 하이패스 회오리 냉방과 이지케어 사 단계. 공기를 흡입하자마자 바로 뿜어주는 하이패스 회오리 냉방으로 넓은 공간도 빠르게 시원하게, 이지케어 사 단계로 내부 건조, 열교환기 워시클린, AI 진단, 세척 가능한 washable 필터까지 관리가 쉽고 위생적입니다. 올여름 에어컨 고민, 가성비, AI 쾌적, 에너지 절약, 위생관리까지 모두 잡은 삼성 AI Q 구천 홈멀티형 에어컨으로 한 번에 해결하세요. 이상으로 초특가 AI Q 구천 홈멀티형 에어컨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돈값하는 AI Q 구천 홈멀티형 에어컨을 미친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최신 핫딜 소식을 듣고 싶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